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호요버스 게임을 하면서 눈물을 흘렸던 순간들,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게임을 할 때 두 가지 경우에 눈물을 흘립니다. 나는 하나는 존나 슬플 때, 두 번째 뭐냐면 가슴이 웅장해질 때. 붕 서드로 갑시다. 붕 서드. 근데 저는 이제 붕 서드를 하면서 세 번 울었습니다. 제가 처음 눈물을 흘렸을 때가 오토 아포칼립스가 말하기를. 자, 일단 이게 왜 일단은 웅장하면서 슬프냐면, 나 첫 번째로 일단 오토가 죽었다는 사실에 일단 저는 슬펐고요. 두 번째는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허수의 나무라는 이 정말 한낱 인간이 범우주적인 일을 저지른 건데, 저는 그 점에서 일단 슬프고 웅장했어요. 그리고 얘가 저는 이 오토 아포칼립스가 말하기를 이전에 마지막 수업이랑 죄인의 망가 같은 명장면들이 많았거든요. 근데 거기서는 솔직히 그냥 눈물이 나올 정도 아니었어요. 엄청 재밌게 본 건 맞는데 눈물을 흘릴 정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재밌게 봤어요. 근데 여기서 제가 처음으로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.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오토라는 빌런이 있거든요. 근데 이 빌런이 엄청 옛날에 처음 본 이제 여자애한테 반한 거예요. 그래서 그 아이랑 잘 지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 아이가 붕괴수한테 죽게 돼요. 얘를 살리기 위해서 차력쇼를 하는 내용입니다. 근데 진짜 졸라 슬프다.
人の魂が消えれば復活することはできない。の彼女を救いたいなら、過去で新たな可能性を作るしかないんだ。これは別の未来。そして彼女の時空だ。
원래 죽게 될 운명이었는데 저를 살리기 위해서 진짜 거의 말도 안 되는 짓을 한 거죠. 진짜 호요버스 게임에서 거의 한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사건 중 하나가 아닐까.
彼、
이게
生きるんだ。
이끼룬다. 아무튼 이거 보면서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고요. 두 번째는 낙원 엘리시아. 얘도 이제 슬픔 플러스 웅장함이거든요. 근데 얘는 일단은 스토리 밀면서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언제 끝나, 언제까지 하는 거야 이러면서 봤는데 언제 끝나 이 생각 때문에 마지막이 덜 슬펐던 것 같아요. 드디어 끝나는구나. 해방 플러스 엘리시아 치. 야, 이게 뭔 내용이냐면 이 낙원이, 아, 이걸 설명을 하기가 힘든데 낙원이 컴퓨터 세계거든요. 이 컴퓨터 세계에서 침식의 율자랑 싸우는 내용입니다. 이거 진짜 봐야 돼요. 저 진짜 그냥 거의 말한 것도 아니에요. 이게 후유증이 제일 심했어, 서드 스토리 중에.
もう落ち着きなさい。
아, 여신이다. 아우, 발라레.
아, 이거 진짜 연출이 진짜 애니로 나와도 손색이 없다.
けど、が っかりさせることに。そうでしょ？愛しいエデン。
そうね、エリー。始めましょう。最後の舞踏会よ。結局みんなを巻き込むつもりなのね。だからあなたが嫌いなのよ、エリシア。
本当は嬉しいくせに。
すべて八つ裂きにしてやる。
今回は元に戻さないよ。
あら。
これで楽園も最後の運命。これは歴史上類を見ない光景じゃろうな。
僕たちの功績が未来を切り開くように。準備はいいか、エリシア。
맞지롱!
もちろん。
어...
見て。彼らはあんなに誇らしげに生き、命で文明の唱歌を奏でた。これは英傑と呼ばれた人々の話。じゅうさんにんの出位者が経験した未完の旅。けど来訪者、あなたの道は続いてる。そうでしょ？なら、心のままに進みなさい。進みなさいってば。足跡をたどって、あの火を追った旅を見届けるの。最後は、死した者たちの墓を越え、私たちが作れなかった未来を作りなさい。
항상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진짜 잘 만든 것 같고, 아, 아, 근데 이제 스타레일이 오신다니까 저 너무 행복합니다. 제 지갑을 털어가실 분 중 한 명이죠. 낙원 겔주는 엘리시아. 자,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공개 최종장 싸우는데 함장, 그 서버에 있는 함장 이름이 쭈아 뜨고 막 싸우는 장면이 있거든요. 거기서 웅장해지고 이제 마지막에 졸업 때 키아나 빠이빠이 할 때 존나 슬펐음. 그래서 처음으로 우리 그냥 관측자였던 우리 함장이 전투에 참여를 하는,
やだけじゃないわよ。
賢明も
ネゲントロピーも。
그냥 다 이제 하나가 된 거야. 근데 이게 왼쪽 위에 그 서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오는 거거든요. 제가 그때 여기에 뭐 뭐야, 저 왼쪽에 나이다 뭐 팬티 머시기 그런 게 있었는데 그거 보고 정신줄을 잠깐 놨지만 어, 다시 정신 차리고 스토리에 몰입을 했습니다.
私 のコアシークレットキーがあれば。
아무튼 이렇게 싸우고 예, 둘이 리얼 빠따로 한판 붙는, 자, 리얼 끝을 보여주는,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. 둘이 빠따로 싸웁니다. 네, 그래서 슬펐고 키아나 이제 빠이빠이 할 때
Having to leave the tracks behind. There is a longer way.
달에서 잘 살고 있겠죠. 이렇게 세 개가 저는 이제 붕서드 할 때 눈물 흘렸던 장면들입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게임으로 가- 넘어갈게요. 두 번째 원신인데, 원신에서 처음으로 이제 슬펐던 게 아란나라 월드퀘스트입니다. 아란나라 월드퀘스트는 정말 원신 월드퀘스트 중에 개인적으로 이제 워- 마신 임무보다도 재미있었던 월드퀘스트로 생각하는데, 이 알- 아란나라 월드퀘스트가 요 조만한 배추들 얘긴데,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그 라나라는 애가 얘를 살리려고 이제 아란나라랑 돌아다니면서 얘를 살리는 건데, 아란나라가 희생을 하거든요. 아란마가. 그러니까 얘랑 다닌 시간보다 얘랑 다닌 시간이 이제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더 많아지거든요. 그럼 이제 라나는 이제 기억도 안 나. 근데 이제 나랑 유대감을 쌓았던 이 아란나라가 갑자기 희생을 한다니까, 아니 라나 그냥 죽이고 아란마 살리면 안 돼? 그냥 이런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. 볼 때마다. 그 아란마 희생 장면이 정말 정말 후유증이 많이 남습니다. 그 아란나라 이 멜로디가 있거든요. 위대한 꿈의 멜로디. 이 노래가 나오면 계속 생각이 나는 거야.
이제 저 배추, 배추, 배추들 보고 이제 질질 짰죠. 이 분위기가 말이 안 돼요, 그냥. 이거 나오면 계속 생각나. 정말 개슬픈 월드 퀘스트 중 하나고, 두 번째는 이제 이번에 그 베네 스토리 이거 이거 별로 기대 안 했거든요. 진짜 존나 잘 만들고 존나 슬퍼요. 나 생각보다 진짜 슬퍼서 놀랐어. 별 생각 안 하고 봤는데
아이는 잘 운다던데 내 기억 속에 너는 늘 웃는 얼굴이란다. 너는 흐르는 영혼길의 용을 봐도 차초 삼촌 모자에 흔들리는 깃털을 봐도 웃지. 네 아빠는 네가 밤하늘의 별을 보고 웃은 날부터 별 관측에 푹 빠졌단다.
단장, 한마디 해.
그럼 <clears throat> 고향의 번영과 영원한 우정, 그리고 우리의 아름다운 여정을 위하여!
봐, 웃었어.
있잖아, 잘 웃는 아기한텐 행운이 깃든대.
그건 미신이잖아.
아, 진짜야.
네가 왜 그렇게 잘 웃는지는 우리도 잘 모르겠지만 아마도 우리의 사랑과 축복을 느껴서겠지? 영혼이 돌아갈 곳을 잃고 황야를 떠돌게 될지라도 저의 모든 것을 바칠 테니 부디 이 아이를 살려주세요.
아, 너무 슬프다. 이거 보고 나면 베넷이 사기인 게 납득이 됨. 인정? <laughs> 저만 그런가요? 저는 그랬습니다. 자, 이게 슬픈 거고, 이제 웅장. 근데 이제 딱 하나 있죠. 근데 이것도 수메르야. 수메르가 진짜 고트가 맞아, 내가 봤을 때. 이제 그 스카라무슈 보스전. 나 부에르인 최초의 현자요.
정말 감동적인 짓만 골라서 하는 신이군. 부에르.
네가 내 신의 심장을 몇 번째 빼앗으려는 건지 알고 있어?
아, 지혜의 전당 소리 나면서 바로 도르맘무.
방금이 백육십팔 번째였어. 그거 알아? 수메르 백성들이 널 만들기 위해 같은 횟수의 화신 탄신일과 윤회를 경험했다는 걸 말이야.
꿈속 세계의 능력, 언제부터 시작된 거지? 꿈속에서도 날 무찌르지 못하는데 이런 수작이 무슨 의미가 있지?
네. 자, 예전처럼 꿈속 기억을 일깨워줄게. <laughs> 소중한 전투 경험! 그뿐만이 아니야. 신의 이름으로 백성들의 지혜를 통합하는 것. 이게 바로 허공의 최초 기능이야. 내가 방금 일어난 모든 일을 지식으로 만들어 모든 수메르 백성들에게 전달하고 저 가짜 신을 이길 방법을 찾아달라고 부탁했어. 이제부터 수메르의 지혜는 네 것이야.
명예 수메르인.
허튼 수작! 잡기술은 다 쓴 건가? 이제부터는 진정한 신들의 대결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지?
응. 그럼 부탁할게. 나 부에르의 최초의 현자여.
와, 진짜 저 워딩이 뽕이 존나 참. 와. 이제 세 번째 게임은 붕스죠. 붕스. 페나코니. 이때 처음 울었고, 두 번째는 이제 파이논 스토리. 이거 둘 다 그냥 웅장임. 그 파이논 스토리도 이제 슬픈 거거든요, 어떻게 보면. 근데 슬픈 게 웅장에 너무 가려져서 안, 안 슬픈 것 같아. 뽕이 너무 차서 슬픈 게 안 느껴짐.
황금빛 좋은 꿈이 요동치기 시작했어.
앞으로의 긴 밤 동안 넌 수많은 좌절을 겪고 다양한 비극을 목격하며 끝내 네 시야는 흑백으로 뒤덮이겠지. 하지만 날 믿어. 그 흑백의 세계 속에서 붉은 빛 하나가 스쳐 지나갈 거고 네가 결정을 내리면 그 빛은 분명 다시 나타날 테니.
그냥 호요버스 게임은 노래가 다 좋은 것 같아.
넌 그 의미를 자세히 곱씹고 깨어난 세계로 돌아가겠지.
그리고 저 붕서드 오마주 제인의 망가.
우린 모두 그곳에서 답을 찾게 될 거야.
질서의 꿈에서 벗어난
그러니까 이게 얘를 두 번째 만난 거잖아요, 저 보스를. 근데 와, 이 부금이 두 번째 만났을 때 극대화가 돼, 이 보스 부금 부금이.
매운맛 좀 보여주자고!
이때 뭐 진짜 붕스 끝나는 줄 알았어. 마지막 장인 줄 알았어. 겁나 웅장해서. 아, 근데 저 솔직히 로빈 나올 때 기억이 안 남. 저 첫, 첫 번째 들어가는 부분 때문에. 이게 파이논 스토리가 미치긴 했는데 아직 이 정도 급은 아니야. 근데 아직 엠포리어스는 한 발이 더 남았죠. 그게 중요한 겁니다. 그리고 이제 파이논 스토리는 이제 많은 분들이, 저는 눈물 없던 분들도 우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게 안 걸려 죽겠는데 이제 이제 사도들 이제 때려잡잖아요. 여기서 제피로 저 때려, 때려잡는데 개웅장해. 그 원래 되게 모범생 이미지였는데 미친놈이 됐죠. 그래서 제피로 나오고, 솔직히 제피로 나왔을 때 얘만 잡아도 진짜 본전이다, 충분히 웅장이다 생각했어요. 칼 맞았는데 뽑고, 사실 여기서 제피로한테 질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겨, 이기면 진짜 만족. 그래서 미친놈 갑자기 갑자기 자연발화. 그리고 에이언즈의 상처까지 슥. 아, 근데 엠포리어스는 아직 한 발 더 남았다는 게 무서운 사실입니다. 네, 이렇게 저는 이게 두 개 끝. 히아킨 스토리도 뽕 쳤거든요. 근데 그건 진짜 노래가 진짜 다 했어. 노래가 말이 안 돼.
반드시 밝혀야 해요.
약간의 빛만 있다면 구름을 뚫을 수 있을 텐데.
내 걸써 히야킨. 나는 세상을 짊어진 자이자 결국엔 떠오를 타오르는 태양이도다.
불씨여, 치유의 무지개를 내려주소서. 트리비 선생님의 동작을 잘 봐.
아, 근데 진짜 이건 노래가 말이 안 돼. 전 이 스토리 자체는 눈물이 나올 정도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노래 때문에 뽕이 너무 찼어. 그래서 저는 확실히 노래가 진짜 중요하다는 걸 알았어요. 게임할 때. 두 가지가 되겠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. 야릴로 때도 이제 뽕 차긴 했는데 눈물 흘릴 정도 아니었고, 마지막으로 젠존제. 젠존제는 이제 슬플 때 운 적이 한 번 있어요. 픽돌이 나버려서 진짜 울었습니다. 끝! 자, 이렇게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딱 이렇게 되겠네요. 끝.